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침부터 제 머리 좀 보세요. 진짜 완전 푸석푸석하고 진짜 볼륨도 없고 완전 지저분하거든요. 머리를 관리를 할 시간이 너무 없어서 육아하면서, 그래서 제가 패스트 샴푸를 써보려고 하는데 얘는 패스트 샴푸 중에 1위 하는 제품이라고 해서 제가 써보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단백질 3500ppm이나 들어있다고 해서 제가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짜르르. 이 샴푸입니다. 잇퓨 프로틴 샴푸. 14개월 아기 키우면서 진짜 머리 관리할 시간이 없었거든요. 옛날에는 한 번씩 클리닉도 받으러 다니고 했었는데 진짜 요즘에 출산하고 나서 제가 단발로 잘랐거든요. 근데 지금 이게 이만큼 기른 건데 완전 거지전이고 지금 머리가 관리가 너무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머리 빗으면은 툭툭 끊기고 막 지저분하고 그냥 그대로 그냥 질끈 묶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제는 더 이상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이 단백질 샴푸 얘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써봤을 때는 이렇게 거품이 부드럽게 많이 나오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두피 마사지 하기도 되게 좋고, 그리고 뭔가 시원한 느낌이 약간 멘톨 느낌? 그런 것도 나고, 그리고 단백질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느낌이 뭔가 두피팩 하는 느낌이 들어요. 근데 미용실 갔을 때 미용사님이 샴푸 해주잖아요. 근데 그 샴푸할 때 거품 되게 많이 나고 두피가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되게 기분이 상쾌하고 좋잖아요. 약간 제가 셀프로 그걸 하고 있는 느낌? 그런 게 들더라고요, 지금. 일단 되게 상쾌한 기분이 들어요. 시원해요. 약간 멘톨 느낌, 화하면서도 뭔가 시원한 느낌? 그리고 향도 되게 은은한 약간 숨 느낌? 자연의 향이 약간 나서 은은하게 약간 기분 전환이 되는 그런 샴푸인 것 같아요. 머리를 다 감았습니다, 여러분. 옷이 다 젖어가지고 옷을 갈아입고 왔고요. 일단 머리를 헹굴 때 좀 머릿결이 부드러워진 느낌이 들고, 그리고 약간 두피가 화하게 시원해져가지고 여름에 좀 잘 어울리는 샴푸인 것 같아요. 드라이 하고 나니까 확실히 볼륨도 더 살고 덜 푸석거리는 것 같아요. 저처럼 머리가 푸석푸석하고 윤기가 없는 분들, 그리고 또 저처럼 출산하고 나서 머리가 많이 빠지고 탈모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이 샴푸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안녕! 어제 패스트 샴푸 처음 쓰고 잤는데 지금 아침이거든요. 근데 확실히 어제보다는 덜 부스스하고 머릿결이 좀 더 이렇게 만졌을 때, 넘겼을 때 약간 부들부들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. 드라이하고 났는데요. 확실히 머리가 좀 더 부드러워지는 게 느껴지고 윤기가 좀 돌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잘 써보겠습니다. 안녕!